충성TV. 자, 오늘은 저희 고향의 봉화산 옆에 영강사라는 절에 제가 잠깐 지나가다가 한번 들려가지고, 자, 저기 초가집 형태인데요. 엄청 오래됐습니다. 우리 어릴 때부터 저렇게 지었는데요. 자, 여기 보니까 경남문화유산 자료로 해가지고 어, 갈대집, 집을 갈대로 만든 집이라고, 자, 요렇게 지금 돼가 있네요. 자, 저 위에 보이는 게, 자, 지금 저기 집이 아니고 갈대로 저렇게 초가집 형태로 만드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올라가서 한번 집중 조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올라가는데 소나무가 또 명품 소나무네요. 아, 진짜 제가 여기 저희 고향 바로 옆입니다. 영강사라는 절인데, 자, 제가 오랜만에 왔습니다. 한번, 자, 오늘 제가 뭘 좀 사가지고 고향에 왔다가 잠깐 여기 노무현 대통령도 한번 들렸다는 곳인데, 제가 알기로는, 자, 저기 집이 아니고 갈대로 갖고, 아, 이렇게 만드는 거네요. 아, 이게 지금 삼월 중순인데 눈발이 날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아, 이 갈대군요. 갈대. 갈대로 가지고, 자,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이런 식으로. 아, 진짜. 와, 이거는 진짜 불나고 하면 큰일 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여기 뭐 도구통도 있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야, 자, 이쁘지요? 제가 영상으로, 자, 우리 영강사, 여기 절입니다. 영강사 절인데, 자, 사람들은 많이 왕래를 안 하는데, 자, 이 갈대로 이렇게 겹겹이 만들어 가지고, 자, 이렇게 놨네요. 자, 보니까, 아, 이거 너무 내가 오셨네. 대통령 내원에도 오셔가지고, 자, 저렇게 한번, 자, 그 오셔가지고 퇴임을 하시고 영강사에 몇 번 들리신 것 같은데, 자, 스님하고 이야기 담소 나누는 거를 제가 액자에 하나 대가 있네요. 아, 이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게 처마 밑이 참 이쁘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아, 옛날에는 다 이런 식으로 살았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 뭐 절은 아니고 이 안에, 자, 저 위에 법당이 있고 이랬는데 오늘은 법당까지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자, 저 위에 법당이 있는데 영강사 법당이 있습니다. 다음에 오이 멍멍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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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 있고요. 자, 지수사서 못 갑니다. 요 위에 법당인데, 자, 이렇게, 자, 영강사, 자, 아, 진짜 갈대를 해가지고 마당에 뭐 관리가 요즘 잘 안 됩니다. 제가 보니까 봄이 오는 소리, 오늘 날씨 엄청 춥습니다. 눈발이 날리는데 야들이 지금 성격이 급해가지고 개나리 가가 빨리 폈습니다. 아, 노란 개나리가 이렇게 이쁘게 핀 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충성TV 저희가 영강사 절인데 다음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자, 영강사 절에 문화재네요. 문화재고도 자, 갈대로 가지고 자, 이렇게 진화합니다. 우리 어릴 적에부터 어릴 때부터 있었습니다. 이거는 참 제가 있는데, 자, 이렇게 노보인 내후관도 템을 하셔가지고 자, 스님하고 담소를 나누시는 게 보이는데, 자, 지금은 다들 안 계시네요. 자, 충성TV 오늘은 제가 영강사 저희 고향 절 앞에 와가지고 예, 자, 한번 영상으로 한번 담아봤습니다. 충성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